일단은 오늘 메뉴가 치킨 크림 스튜 요거를 만들 건데 일단 닭을 잡아야 돼요. 닭을 제가 이제 여기다가 이렇게 <laughs> 준비를 했습니다. 귀엽죠? 어머 귀엽다. 너무 귀엽네? 뭐야, 귀엽고 그래. 일단은 닭을 잡아야 돼요. 그리고 이제 요거를 이제 육수를 내가지고 우리 스튜를 만들 거예요. 우리 닭이랑 이거 닭 잡고 나면은 고기는 스튜에 들어가고 스튜에 감자하고 피망, 청피망, 그리고 양송이 버섯, 그리고 대파는 그냥 여기 쓰고 남아서 대파는 굳이 안 넣으셔도 돼요. 대파 들어갈 거고 마늘도 지금 세 톨이 들어갈 건데 마늘도 굳이 안 넣으셔도 괜찮아요. 그리고 당근, 저는 익힌 당근이 좋아요. 이거 극혐인 사람들 있지. 나는 익힌 당근 좋아해. 그래가지고 당근이 두 개 이렇게 요만큼 넣을 거예요. 닭을 잡고 나면은 뼈가 남잖아요. <laughs> 뼈가 남아요. 그럼 뼈를 우리 이제 구울 거예요. 육수를 낼 건데 여기에는 이제 대파 이렇게 굵다란 거 2개, 그리고 여기 샐러리 야채 아시죠? 여기 들어가줘야지 육수는 무조건 풍미가 조금 맛있어. 샐러리 이렇게 4조각. 요거 6호짜리 조그만 거라서 요거만 있으면 돼요. 그리고 당근 이렇게 썰어놨어요. 요 정도 두께로 해서 3개 반달 모양. 써는 건 솔직히 막 썰어도 상관은 없어요. 마늘 두 톨을 좀 반을 갈라놨어요. 그냥 통으로 넣으셔도 돼요. 그리고 월계수잎 한 장, 하나면 충분합니다. 한 장이면 충분해요. 뭔지 알지? 짠! 닭이에요. 안녕. 그래서 이렇게 보면 뒷꽁지가 보면 여기 궁둥이 부분에 여기 꼬다리 있죠? 요거 잘라주세요. 요거를 이렇게 잘라줘. 가위로 그냥 이렇게. 요런 것들은 떼주세요. 불필요한 것들. 요런 거는 떼준다. 그리고 요 안에 보면은 요런 거 나오죠. <laughs> 요런 거는 이제 숟가락이나 손가락으로 이렇게 안에 한번 깨끗하게 씻어주세요. 이렇게 보면은 안에 뼈가 있죠. 이게 되게 연해요, 뼈가. 그래가지고 잘못 끄면 뼈가 뚫려. 그래서 일단은 뼈 있는데 주변으로 이렇게 칼을 뼈에 대가지고 요거를 이렇게 그냥 잘라주세요. 이렇게, 이렇게 다리 있는 데까지만. 그래서 이렇게 벗겨내주면 돼. 뼈 있는 데하고 가슴을 분리해준다. 해 뜨는 거랑 비슷하지만 너무 세게 긁을 필요는 없어요. 이게 연골 같은 거랑 되게 약해요. 세게 할 필요는 없어. 그러면 뼈가 다 끊겨요. 그래서 일단은 이렇게 만들어주면 돼요. 요거를 이렇게 꺾어줍니다. 그러면 뼈가 튀어나오죠. 뼈 사이를 한번 끊어주면 돼요. 뼈가 이렇게 튀어나오면 뼈 사이에 있는 데만 칼집을 살짝 넣어주세요. 이쪽도. 그리고 여기도 보면은 약간 여기 연골 같은 거 있어, 날개 쪽에. 그래서 여기를 한번 끊어주면 됩니다. 이쪽도 똑같이 끊어주세요. 그런 다음에 모가지 잡고 뜯어주세요. 모가지 잡고 뜯어준다. 그리고 요걸 보면은 이렇게 지금 몸뚱이만 나왔어요. 빵꾸 살짝 났네. 몸뚱이만 이렇게 나왔어요. 그러면은 여기 있는 데 부분을 가운데를 잘라주세요. 가운데를 자르면 다리하고 날개하고 가슴하고 나뉘죠. 그러면 또 이제 다리 부분을 잘라줘요. 그럼 다리만 이렇게 나와요. 다리 부분은 이렇게 해서 빼놓는다. 그래서 다리, 여기 뼈 있죠? 여기 부분 이렇게 뼈 있는 부분만 살짝 제거를 해주면 가슴이 나오고, 요게 붙어있는 거 있어. 여기 안심. 이렇게. 여기 부분 보면 요 부분은 거의 이제 살도 없고 맛이 없어. 그래서 튀겼을 때 맛있긴 한데 여기 가운데 연골 있어요. 그래서 여기 가운데다가 칼 넣어주면 똑 잘려요. 여기 말랑말랑한 부분. 그래서 이렇게 쓰시면 돼요. 육수 끓일 건데 날개도 여기다 같이 육수 끓여버리자. 칼집만 살짝 넣고 지방은 떼주고 기름 너무 생기니까. 그래서 이렇게만 쓰고 요거는 이제 스톡하는 거. 그래서 요거는 좀 이따가 이제 손질하고 일단 빼놓고 요거는 이제 스톡을 끓여야 돼요. 그래서 요거를 속만 살짝 씻어 올게요. 여기만 살짝 긁어주려고. 약간 끓는 물을 일단 준비를 해주셔야 돼요. 물이 끓는가? 물이 이제 막 끓으죠. 왜냐면 한번 기름 쫙 빼줄 거예요. 그래서 살짝 데쳐줍니다.
넣어주세요. 그냥 여기서 월계수잎 이런 거 안 해도 괜찮아요. 그냥 데칠 거니까 살짝만 데쳐주면 돼요. 막 푹 익히라 이런 게 아니라 그냥 요 정도로 그냥 겉에는 다 익으면 빼주시면 됩니다. 자, 일단은 찬물에 헹궜어요. 깨끗하죠? 이렇게 야채 다 때려 넣는 거예요. 당근, 샐러리, 마늘, 월계수잎, 통후추, 대파. 정말 지금 생각난 건데 양파 안 넣었습니다. <laughs> 양파 어딨지? 큰일 날 뻔. 그냥 통으로 그냥 이렇게 넣어주세요. 이렇게. 일단 요거를 제가 이제 지금 살짝 이제 보면은 약간 김 나죠? 여기서 불 줄여가지고 그냥 <laughs> 일단은 1시간 약하게 줄인 다음에 1시간을 저희가 해야 합니다. 요거를 이제 끓을랑 말랑한 상태 약불로, 뜨거워. 1시간을 끓이겠습니다. 안녕. 것 같아요. 요거를 찬물에 담가놨고, 요즘 이제 당근도 우리 똑같이 할까봐요. 기역기역하게 조금 둥글둥글하게 만들어놨어요. 마늘은 어차피 푹 익힐 거니까 통으로 들어가도 상관이 없지만 요거를 반갈이를 해줍니다. 우리 파는 송송 써시든지 이렇게 써시든지 마음대로. 피망, 그리고 양송이는 반만 잘라주셔도 될 것 같아요. 나머지 이제 야채들도 너무 두껍고 그래가지고 이렇게 야채 준비가 끝났어요. <laughs> 별거 없죠. 닭고기 팬에서 우리 버섯하고 요거 닭고기는 한번 구워서 들어가려고요. 그래서 요거 닭가슴살은 그냥 반으로 잘라주세요. 그리고 여기 요거는 뼈까지 같이 쓸까봐 여기 가운데에 있어요. 가운데 만지면 연골 있어요. 여기 있는 데를 그냥 잘라주시면, 왜 안 잘리지? 잠시만. 여기 가운데 툭 튀어나온 거 사이로 집어넣으시면 연골 있는 데는 잘려요. 이렇게 아삭하고 아삭하게 썰린다. 그래서 이렇게 손질해 놓으면 되고, 요거는 소금하고 후추, 우리 통후추하고, 그래서 소금 넣고 그냥 쪼물딱 쪼물딱. 올리브 오일도 같이 해놓으면 좋지.
그냥 얘도 쪼물딱쪼물딱 이렇게. 그래서 야채하고 요거하고. 불을 일단 세게 키워주세요. 다 익힐 필요 없고 그냥 색깔만 이렇게 내주시면 돼요. 양송이도 살짝 색깔만 내놔야겠다. 요 앞부분에 야채를 우리 아까 손질해놨던 거 있죠? 다 넣으세요. 닭고기도 넣고 요거를 이제 볶아줘요. 그냥 한번. 그리고 버터 크게 한 스푼 정도 들어간다 생각하고 일단 버터를 넣고 일단은 좀 볶는 걸 오래 볶아주셔야 돼요. 됐어요. 어느 정도 이제 됐다고 생각하고 이제 버터가 들어갔으니까 여기에 밀가루를 한 스푼이라고 제가 방금 조금 덜 넣어서 한 스푼 정도를 넣고 쓱 까주세요. 그리고 잠깐 냅둬요. 우리 치킨 스톡 가지고 와야 해요. <laughs> 가득 차 있는 맑은 치킨 육수를 보실 수 있습니다. <laughs> 요거를 제가 이제 한번 걸러서 가지고 올게요. 이렇게 치킨 육수가 나왔어요. 우리 다시 키우고요. 육수를 싹 다 넣어야겠다. 이게 생크림이 250ml짜리네. 다 때려 넣는 거지 뭐. 나 요리 막 하는 거 알죠? 자, 겁나 느끼하면서도 맛있겠네. 그라나 파다노 치즈 계획이 없던 거 롤을 만들기 버터를 다 써서 일단은 한 움큼, 그리고 후추도 조금 넣자.
그리고 우리 소금으로 간도 맞춰주고 이제부터 농도 잡으면 돼요. 당근이 그 정도면 익을 것 같아. 그때쯤이면. 다 됐다. 그냥 건져야겠어요. 다 됐습니다. 치킨 크림 스튜. <laughs> 드디어 완성. 제가 한번 먹어보겠습니다. 오늘 저는 치킨보다는 이 당근이 되게 먹고 싶어요. 오, 엄청 맛있다. 갑자기 엄청 맛있네. 치즈 넣어서 그런가? 감자 미쳤네. 이게 닭고기. 근데 원래 뭉근한 불에서 뭉근하게 다 오래 끓였어야 돼. 그래야 닭고기도 촉촉하고. 여러분, 국물이 너무 맛있어서 리필해야 될 것 같아요. 임님 어서오세요. 맛있어. 이런 양식 오랜만이에요. <laughs> 맛있다. 아, 역시 정성이 들어간 나의 요리가 이렇게 맛있구나. 이건 나중에 가게 차리면 팔아야겠다. 많이 사 먹을 것 같아. 맛있어요. 양푼이 쫄깃해. 진짜 맛있어. 이거는 팔아야 돼. 다 먹었다.